서로 인사할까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는 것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이 구원받은 이유가 뭡니까?
아멘.
예수 피 때문에.
아멘.
그 어떤 죄라도 예수 피 때문에. 우리는 흡혈귀들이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죄 짓고 가서 예수 피만 빨아먹는 흡혈귀들이 되면 안 돼요. 빛 가운데 행하는 자들이에요. 빛 가운데 행하는 자들.
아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뭘로 표현하죠? 빛이라고 얘기하죠. 또 예수님을 생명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얘기해요. 그 예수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담아야 돼요. 우리 그릇에 그 예수를 어떻게 다 담을 수 있어요? 다 못 담죠. 그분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가 뭐해지면, 우리가 우리를 비우면 내 자아로 가득 차 있는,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나를 비워내는 거예요.
아멘.
이 역사와 인생 가운데 그 일을 하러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나를 비우고 그 생명 대신, 그 영원한 빛 대신 말씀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말씀을, 그 예수를 우리가 담을 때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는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이 은혜의 복음을 잘못 이해해서 정말 하나님과의 자신의 관계 속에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여러분 많아요. 예전에 밀양이라는 영화에서 보면 그러잖아요. 감옥 들어가서 살인자가 그 감옥에서 성경책 주니까 예수 믿고, 아, 나는 내 죄가 다 사함받았다고. 그러면은 그 앞에 대놓고 그, 그 누구야, 그 전도연 씨가, 어, 그, 그, 뭐야, 살인자를 용서하려고 딱 왔는데 그 당사자 앞에서, 앞에 놔두고 용서를 먼저 구하지도 않고 그냥 내 죄가 예수 믿고 나는 사해졌다고, 야, 얼마나 기쁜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울분을 감추지 못하잖아요. 그 앞에 있는 당사자가 자기, 자기 자녀가 죽였, 죽었는데 먼저 하나님은 항상 한쪽만 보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만 보지 않아요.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죠. 무슨 계명? 새 계명을 주셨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에게 주었노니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뭐 한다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을 하면, 하나님 사랑합니다 해놓고 내 이웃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것은 거짓말이라고 좀 뒤에 나와요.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죄 범해놓고 살인해놓고 간음해놓고 예수의 보혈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깨끗하게 씻어주십시오. 깨끗하게 씻겨줍니다. 하나님이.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이것까지만 들으면 반쪽짜리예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새 계명은요, 이미 주신 거예요. 새롭게 구약이 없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주어진 것이 옛 계명이 곧 새 계명이라고 나중에 나오거든요. 옛 계명이 무엇입니까? 십 계명이죠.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 사랑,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이웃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이미 율법으로 주셨어요. 이 율법이 요구하는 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나온 것처럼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육의 소욕을 죽이는 이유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려 하심이라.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 그것을 이루려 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가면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것도 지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율법의 완성입니까? 이 사랑은 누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사랑 가운데 행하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사랑 가운데 행하면 너희들이 어떤 죄를 범하든 내가 용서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자백하며 회개하면 모든 불의에서 너희들 깨끗하게 하겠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여기에서는 용서가 초점이 아니에요. 무슨 죄를 범하든지 고백하면, 자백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용서해 줘요. 근데 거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죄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누군가는 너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아야 돼. 너를 대신해서 벌을 받아야 돼. 너의 죄가 그에게 전가시켜져서 그가 벌을 받아야 돼 라는 거예요.
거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그 밑에 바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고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라. 누구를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을 설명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만들어요. 단지 이것은 그냥 그러니까 죄 졌으니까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이 말이 아니라 너가 용서받으려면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사랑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예물을 드리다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다가 그 형제와 불화한 것이 생각이 나거든 당장 멈추고 그 형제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라. 그걸 풀어라 라는 거예요. 풀고 나서 와서 그 예물을 드리다, 드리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뭐냐 이 말이에요. 그냥 내 죄 용서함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 용서함을 구했으면, 회개했으면 뭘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반드시 당사자를 찾아가야 돼요. 반드시 그 사람하고 묶여있는 거라면, 어떤 물건에 대해서 돼 있는 거라면 반드시 그 물건도 갚아야 되고 찾아가서 그 사람과 용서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갖다 구약에서는 속건제라고 그러거든요. 하나님과의 죄 용서받는 것을 속죄제, 그리고 사람하고 관계되어 있는 이 문제되어 있는 거, 용서하지 못한 거, 제 문제는 속건제라고 그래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속건제를 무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고르반 신앙처럼, 고르반, 부모에게는 뭐 안 드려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효 안 해도 돼, 그냥 하나님께만 그냥 다 드리고 하나님께만 봉사 충성하면 돼, 이런 개념. 많은 사람들이 무시해버리고 가족을 무시하고 이웃을 무시하고 그리고 나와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만 굉장히 믿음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이 있는 만큼 그 사랑을 누구에게 베풀어야 돼요. 이웃에게 흘러보내야 돼요. 반드시 그렇게 화목하게 우리를 화목하는 제물로 예수님 그랬던 것처럼 우리를 그 길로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아멘.
반드시 하나님은 어떤 죄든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그럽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관계 속에서 묶여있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묶여있는 것 때문에 어, 질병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바이러스를 통해서 대부분 질병이 찾아오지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 이 풀어지지 못한 것들, 용서하지 못한 미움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그것도 질병으로 찾아와요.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서로 서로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그냥 뭐 고해성사 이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용서를 구하라라는 말을 하는 거거든요. 누가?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빛이 나에게 들어온 사람들은 뭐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빛 가운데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와 그 자체가 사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따라간다라면, 어, 저 사람 예수쟁이네. 예수 믿네. 저 사람은 진짜 예수가 있네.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야 라고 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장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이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 이 절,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자, 시작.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 양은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